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동튜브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십구 년식 싼타페입니다. 싼타페 이 점 영, 이게 특이한 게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네, 주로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이 어, 디젤 엔진을 많이 쓰는데요. 요즘은 또 이제 환경 규제 같은 거랑 이제 더불어서 좀 가솔린 차량을 좀 많이 밀려고 하는 추세 같아서 제가 가솔린 차량을 한번 시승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첫 느낌은 되게, 어, 정숙합니다. 역시나 가솔린 엔진이라 그런지 아주 정숙하고, 과연 이런 정숙성이 고속주행에서는 또 어떻게 달라질지, 그리고, 어, 이 차의 출력이 과연, 어, 체감상 어느 정도나 나와줄지, 아, 그게 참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 차는 참고로, 어, 옵션이 거의 없는 이제 기본 모델에 가까워요. 지금 저 그 아이에스지 기능도 빠져 있고, 어, 지금 순정 그 내비게이션도 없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없고. 근데 신기한 게 또 오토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 뭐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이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게다가 이 시트가 또 이제 시트 조절 장치가 전동식이라는 거. 어, 썬루프는 없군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렇게 편의, 기본적인 편의 기능은 참, 예, 많이 갖춰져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잠깐 내부 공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스티어링은 저 팰리세이드랑 비슷해요. 예. 어, 그리고 계기판은, 아, 이게 기본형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 동그란 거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원래는 이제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어, 좀 디지털 계기판식으로 좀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마치 그랜저 아이지랑 비슷합니다. 계기판 구성이.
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 공조기가 있고요. 공조기도 뭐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full auto 에어컨, 예, 오토 에어컨이고, 열선, 어, 핸들 열선, 통풍 다 됩니다. 그리고 예, 변속기, 기어 레버, 어, 변속 느낌. 어, 특이점은 드라이브 모드로 놓으니까 문이 잠겨요, 바로. 이건 아마 설정에서 바꿀 수 있겠죠. 네, 파킹으로 놓으니까 다시 열리고, 주차 브레이크는 전자식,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주차 센서, 주차 센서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컵 홀더는 이게 뚜껑을 여닫을 수는 없고 그냥 열려 있어요. 뚫려 있고, 뭐 놓진 않아 봐서 모르겠는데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음, 시트도 가죽 시트인데 이게 옆에가 되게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흔들림도 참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게 좀 가죽인 줄 알았는데 가죽이 아니에요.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는데 플라스틱 느낌이에요. 플라스틱인데 가죽처럼 보이게 어, 만들었고, 여기 서랍은 좀 많이 안 열려요. 크진 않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이게 옵션이 좀 많이 빠진 등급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조금은, 네, 부족한 느낌이 들죠. 실내 이런 내장재나 이런, 하, 이런 내비게이션도 없고요. 어, 이 차는 일단은 출력이 이백삼십오 마력 정도 되고요. 어, 토크는 모르겠네요.
뭐 나쁘지 않은 수치죠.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리고 디젤 이 점 영이랑 이 점 이 엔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점 영 엔진은 마력수가 이백 마력이 안 됩니다. 백팔십 마력대고 이 점 이 엔진이 이제 이백 마력 정도 됩니다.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그러니까 사실 출력으로 보면은 이 가솔린 엔진이 제일 높고요. 어, 네, 출력에는 부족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편의 기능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안개 주의 구간입니다.
고속주행에서의 편의 기능. 일단은 지금 이 스티어링 휠 조향 보조 기능을 지금 활성화시킨 상태고, 어, 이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지금 이 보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계기판에 녹색깔로 어, 이제 차선이 그려져 있고 자동차가 가운데 있는 그림이에요. 요 버튼인데 요거를 이제 껐을 때는 음, 차선 변경하는 것도 쉽게 쉽게 이렇게 넘어가는데 지금 활성화 시켰고, 어, 일단은 핸들의 힘을 좀 살짝 놔볼게요. 어, 일로 밀려가려고 하는데 안 갑니다. 예, 편하게 잡아주고 있고, 일로 이렇게 틀려고 해도 네, 안 넘어갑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이제 이런 기능들이 어, 상당히 이제 국산차가 가지는 강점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 코너인데 코너에서도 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앞에 이제 레이더로, 레이더랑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주행을 해주고 있는 건데, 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써볼게요. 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되는 것 같아요. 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되는 것 같고, 어, 이 앞차랑 이제 지금 작동 중인데 앞차와의 이제 간격도 유지를 해줍니다. 이제 보시면은 계기판으로 이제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최고로 벌려놓은 상태입니다. 최고로 벌리니까, 어, 조금씩 멀어집니다. 멀어지고, 어, 한 이 정도로 유지를 해주고 있고, 이제 최고로 낮췄습니다. 최고 가깝, 가깝게 잡았고요. 가깝게 잡으니까, 어, 그래도 유지를 하네요. 이게 아마 지금 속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속도를 지금, 어, 규정 속도로 맞춰 놓으니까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잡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바람이 많이 이렇게 불고 있는데요. 어, 그것 때문인지 풍절음은 좀 들어오는 편인데, 어, 창문을 좀 열어볼까요?
어, 지금 바깥에는 진짜 시끄럽습니다. 이 창문이 뭐 이렇게 방음이 잘 되게끔 만든 창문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닫았는데, 어, 방음이 잘 됩니다. 이제 휘발유 엔진이다 보니까, 어, 그런 이제 정숙성에, 어, 조금 더, 어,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야는 정말 좋고요. 네, 시야가 정말 좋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 에이필러에 있는 이 조그만한 창문, 이 창문이, 어, 이쪽에 사각지대를 원래 주-, 이게 원래 좀 이렇게 두껍게 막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렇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사이드 미러가, 어, 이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차량 도어에 이렇게 붙어 있는 방식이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어, 연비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무래도 디젤 엔진에 비해서는, 어, 연료가 좀 연비면에서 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이제, 어, 차량을 이렇게 좀 시내랑 고속이랑 좀 번갈아 가면서 좀 타보고 있는데요. 연비를 보니까 평균 연비가 십이 점 칠 나옵니다. 십이 점 칠. 지금, 예, 십이 점 칠 나오고, 그냥 뭐 일부러 연비 주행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평상시에 제가 운전하는 대로 한 건데요. 예, 십이 킬로미터에서 지금 십삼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연비 주행을 하면은 조금 더 잘 나올 것이고, 어, 좀 밟, 밟고 다니시면은, 어, 조금 낮을 것 같습니다.
전방에 교통신호 단속 구간입니다. 교통변화를 감지중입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제가 보니까, 어, 십 킬로미터 이상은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이 차의 공인 연비가, 예, 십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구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은, 예, 상당히 연비가, 어, 나쁘지는 않다. 상당히 나쁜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코너에서 조금 불안한 건 있네요. 예, 지금 보니까 코너에서 조금 불안한 점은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싼타페 티엠을 시승을 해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차량이 되게 좀 무난무난했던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종합운동장 경인남
어디 뭐 이렇게 튀는 점 없이, 어, 차량의 주행 성능이나 이런 편의 공간이나, 어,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옵션도, 어, 생각했던 만큼 있고요.
육백 미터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어, 차량의 주행 특성도 뭐 생각했던, 생각했던 것만큼 이렇게 나가주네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